여러분 반갑습니다. 가발왕 가왕입니다. 오늘은 가발 입문자들을 위한 튜토리얼 첫 번째 시간 가발 세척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가발 세척을 우습게 보면 안 되는 게, 이 세척을 잘못함으로 인해서 가발이 손상되고 내구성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보고 따라와 주세요. 가발을 물을 전체적으로 묻혀줍니다. 골고루 물을 묻히셨으면 샴푸를 묻혀주세요. 제 가발 같은 경우는 짧기 때문에 한 펌프만 했는데 모발이 좀 긴 스타일을 하신다면 두 펌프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가발을 세척하는 주기에 따라서 샴푸 양이 달라질 수도 있는데요. 거품이 풍부하게 날 수 있는 수준의 양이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묻혀주시고 약간 접어주세요. 가발을 접고 접고 접어서 주물주물 해주시는 겁니다. 주물주물 주물주물 주물주물. 이 정도 거품량이면 충분해요. 이렇게 주물주물, 그리고 뒤집어서 이 면에도 이제 아무래도 이 두피에 닿아 있는 면이다 보니까 땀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냄새가 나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뒤집어서 이 부분도 거품이 나올 수 있게끔 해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의 가발에 제품이 많이 묻어있거나 하면은 거품이 잘 안 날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한 번 했을 때 잘 안 나면 물로 한번 헹궈낸 다음에 한 번 더 샴푸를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많이들 실수하는 게 비빈다거나 구긴다거나 하시는 거는 모발이 엉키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무조건 이렇게 접어서 주물주물, 요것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 됐으면은 헹궈냅니다. 헹굴 때도 접어서 주물주물 하면은 금방 헹궈낼 수 있어요. 네, 이 정도로 거품이 안 날 정도로 헹궈내시면은 린스 같은 경우도 한 두 펌프 정도 해서 골고루 도포해주세요. 시간이 만약에 조금 없으시다, 아니면은 린스밖에 집에 없다 하면은 린스만 해주시고, 만약에 시간이 조금 있다, 그리고 내 가발이 조금은 손상돼 있다, 관리를 잘하고 싶다 하시면은 저는 트리트먼트도 추천을 드릴게요. 자, 이제 여기서 이렇게 골고루 발랐으면 집에 있는 아무 빗이나 사용해서 빗질을 해주시는 겁니다. 가마 기준으로 방사선 모양으로 빗질을 해주실 거예요. 이걸 또 굳이 뒤로 할 필요는 없겠죠. 앞쪽으로 빗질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엉킨 모발들도 풀어내고 모발 속속들이 린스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제 헹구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린스랑 트리트먼트는 무슨 차이일까라는 건데, 린스 같은 경우는 모발에 닿자마자 작용을 해요. 그래서 겉표면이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게 린스라면, 트리트먼트는 모발 깊숙이 침투해서 모발 자체를 건강하게 트리트먼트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린스를 사용했을 때는 그냥 바로 헹구시면 되고, 만약에 아, 나 모발을 좀 건강하게 내 가발을 관리하고 싶다 하시면은 트리트먼트를 바르고 2, 3분 정도 방치해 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저는 린스니까 바로 헹구겠습니다. 물로 정확하게 헹궈주고 그 다음에 빗질 항상 마무리 해주시는 거를 기억해주세요. 빗질 안하고 그냥 대충 막 털고 이러면은 가발의 모발은 언제든지 엉킬 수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마무리 해주시고, 이제 수건을 사용해서 모발을 이런 식으로 가발을 놓고 한번 덮어주고 덮어줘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팡팡 쳐서 모발에 남아있는 수분기를 흡수시켜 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가발을 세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발 사용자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가발의 샴푸는 어떤 제품을 써야 하나요? 라고 하시는데요. 가발용으로 따로 나온 샴푸 제품은 없고 보통 집에서 사용하시는 샴푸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희가 탈모인들이기 때문에 탈모 샴푸들을 많이 사용한단 말이죠. 근데 탈모 샴푸를 굳이 가발에다가 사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탈모 샴푸는 두피를 위해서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모발에는 조금은 뻑뻑한 작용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탈모용으로 나온 샴푸보다는 그냥 일반적인 샴푸 또는 차라리 머릿결에 좋은 샴푸, 머릿결을 위한 샴푸들이 따로 있거든요. 그런 제품들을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가발 세척법 튜토리얼 볼륨 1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